이렇게 생긴 게 노 형사님이 선택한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
어, 깜짝아.
깜짝이야. 나도 단 하루만이라도 저런 얼굴로 살아봤으면 좋겠다. 거기 뭐 하는 거예요? 가세요, 가세요, 빨리. 아이씨. 제 뭔가 나 아, 아체. 지금 네가 보고 있는 게 바로 나라는 사람이다. 저 사진은 안 돼요. 왜 이렇게 쳐다보냐 저거.
너 팔로 왔죠?
뭐가 문제였던 거야? 아직도 내 얼굴이 부담스럽나?
형 잠복 떨어졌어.
내가 미쳤다고. 어? 엄마 낙타하고 아빠 당나귀 사이에서 태어났을 것 같은 내 밑에 선수로 뒀겠냐고.
혹시 짭새? 나 잡고 싶어?
아니야! 아니야! 아니야!